북한과 러시아 간 정상회담을 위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이달 중 러시아를 방문한다고 크렘린궁이 밝혔습니다. 쇼핑몰 임블리 임지연 씨를 두고 변호사 강용석과 임 씨의 남편인 박준성 씨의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한 김정은 대변인 역할 발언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재발언 시 용납하지 않겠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이현진입니다. 북한과 러시아 간 정상회담을 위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이달 중 러시아를 방문한다고 크렘린궁이 밝혔습니다. 크렘린궁은 보도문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초청으로 북한 지도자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현지에서는 회담 장소로 블라디보스토크와 극동연방대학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편 팔 년 만에 이루어지는 북한과 러시아 정상회담에 대해 미국 쪽에선 경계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 차 북미 정상회담 조건으로 북한이 핵 포기를 위한 전략적 결정을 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이러한 견제가 없더라도 러시아가 대북 체제 공조를 깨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쇼핑몰 임블리 임지연 상무를 두고 변호사 강용석과 임지연 씨의 남편인 박준성 씨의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용석은 지난 십팔 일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임지연 씨의 과거를 폭로했습니다. 이 방송에서 강용석은 임지연 씨가 어린 시절 동거남 A씨로부터 생활비와 학비 등 금전적 지원을 받았으며 헤어진 뒤 관련 문제로 법정에서 다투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임 씨의 남편 박 씨는 강용석의 발언에 대해 얘기한 모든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며 반박했습니다. 한편 강용석 변호사가 강용석 임블리 진실 논쟁이라는 제목의 반론 영상을 추가 공개해 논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교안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다고 비난한 것을 두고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다시 한번 그런 발언을 하면 용납하지 않겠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정치를 처음 시작한 분이 입문해서 막판에 무엇으로 끝내려고 하느냐고 비판하며 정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경고했습니다. 홍영표 원내대표도 같은 자리에서 황 대표가 문 대통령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을 구걸이라고 폄하했다며 망국적 색깔론을 통해 국민을 분열시키기 위한 선동을 서슴지 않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